3월 7일 금요일 별미큐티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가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겸손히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신앙 고백 그리고 십자가를 따르라는 말씀 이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는 모습이 한국교회에서 산기도의 모습이 되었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기도 때에 흘리는 땀이 핏방울 같이 되더라는 말씀으로 산에 올라가 기도할 때는 나무 뿌리를 뽑아야 한다라고 이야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기에 밤 늦은 시간 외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마련하기 어려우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없는 곳, 가장 조용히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장소인 산을 선택하셔서 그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가장 조용한 자리와 시간을 정해 기도하는 것 역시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일상이 복잡해지고 다양해지고 밤낮이 바뀌는 삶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 익숙해지게 되면 특별한 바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바쁘게 느껴지고 무언가를 준비할 시간이 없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되면 기도는 더더욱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시간이든 아주 잠깐이든 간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산에 올라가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만의 산을 준비하고 하루를 시작할 때 혹은 하루를 마무리할 때든 반드시 그 산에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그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두 사람이 나타나 예수님과 말씀하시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에겐 율법책으로 불리는 토라의 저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능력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엘리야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의 별세를 말하고 사라집니다. 이는 구약시대의 끝이기도 하며 유대인들이 목숨을 걸고 지키려고 했던 율법과 선지자보다 더 큰 이가 예수님이시며 그러한 예수님께서 곧 죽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연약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셋을 보여주는 의미를 고민하기보다 보여지는 세 가지 영광에 집중했습니다. 허나 그도 그럴 것이 그 세 가지 영광이 유대인을 포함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절대적으로 누리고자 하는 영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초막을 짓는다고 말함으로 앞에서 말한 모세와 엘리야의 시대가 끝나야 하는 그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을 더욱 기억하게 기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전히 예수님을 따르고 있음에도 그의 삶의 중심이 베드로 자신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베드로만큼 연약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그 의미와 다르게 나의 상황에 맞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고 생각해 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나 여전히 예수님 중심이 아닌 내가 중심인 모습을 우리는 더욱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모습을 견지하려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내가 주인 되고 십자가의 부끄러움보다는 십자가의 영광만 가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오늘 베드로가 초막을 짓는다는 말을 하고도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여전히 주인 되고 십자가의 영광만을 찾고 있는지를 생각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후 구름소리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초막을 짓고 내가 중심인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베드로의 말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것들을 잊고 버리고 예수님의 말을 들어라. 예수님이 중심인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중심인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만 따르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무엇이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까? 아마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내어드리고 예수님만 따르기에는 우리가 가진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려놓음이라는 책 이후 더 내려놓음이라는 책도 나왔습니다. 아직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내려놓지 못했고 그것을 더 내려놓았을 때만 예수님이 중심인 삶, 예수님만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을 중심으로 가득 채워진 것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중심인 삶이 되고 예수님만을 따르는 삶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반드시 내 삶에 기도하는 산에 올라가시고 그 산에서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스스로를 내려놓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통해 산에 올라왔습니다. 우리가 산에 올라올 때마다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게 하시고 십자가로 인해 영광 받으신 주님만을 더욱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추는 어리석음이 아닌 우리의 뜻을 주님의 뜻에 따르게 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를 돌아볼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무엇이 내 삶을 둘러싸고 무엇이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을 막고 있었는지 찾게 하시고 내려놓아야 할 것들을 찾아 내려놓음으로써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온전한 안식의 시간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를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